빨리 해도 젠이 되네. 좀 저기 네임드 앞에서 소환할게요. 예, 이거 계속 젠되니깐요. 이게 무기는 냉저템을 인정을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방어구만 인정을 하고요. 뭐 냉저템 때문에 <laughs> 드신 거예요? 아, 무기는 예, 그 성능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항을 보진 않아요. 저항템으로 인정을 해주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여기 아방님, 아, 이근님 소환해 주시고요. 1파에 계십니다. 1파 전사예요. 어디 보자. 4파에 전사분들 많은데, 아, 누구를. 네, 노님이 저기 이그 잡아주시고요. 네, 네. 그리고, 한 분 더 있으면 좋은데, 어떡할까? 그러지 말고, 저기, 예, 흰수염님도 있겠는데 좀 오래 갈 것 같은데. 그 진아님 혹시 저기 방패 있나요? 네, 있어요? 그러면은 저기 달링탱님이 1번, 이근님 2번, 페도무왕님 3번, 신수염님 4번, 그리고 진아님 5번. 네, 이렇게 광도 발 순서 정해드렸고요. 네, 이근님 2번 맞습니다. 그 노님은 아까 뭐 아셨죠? 네, 이근님 뒤로 당겨주시고. 네. 네, 그러면은 네, 출발하시죠.
무모한 놈들, 감히 누가 살아있는 불꽃의 후예에게 덤비느냐?
네, 좋습니다. 으악.